실리콘밸리에 이런 얘기했어요. 고객의 지표, 에이비 테스트를 통해서 제품을 꾸준히 만들어서 어쨌든 고객이 원하는 걸로 계속 따라가면 모든 제품과 서비스가 하나로 귀결될 거다. 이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철학이 필요하다는 말이거든요. 방향성이 필요하다는 말이거든요. 그냥 단지 에이비 테스트에서 고객이 더 좋아하는 거, 더 좋아하는 거, 더 좋아하는 걸 그냥 따라가면 그럼 포르노로 간다는 거죠. 그게 최고의 고객 반응이 좋은 그 프로덕트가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그 말은 결국은 창업자의 철학과 방향성과 그게 필요하다는 거고, 근데 그거는 어느 선에서 갈 거냐? 그거는 나는 이렇게 믿어요. 우리가 계속 그걸 생각하면 계속 묵히고 또 묵히고 또 묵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설, 설익은 열매를 따면 안 돼요. 묵히고 묵히고 묵히다 보면 결론이 나올 거예요. 그 내 마음속에, 창업자의 마음속에, 아, 이거를 바꿔야지, 아니면 이거를 고수해야지. 를 그러니까 굉장히 신중하게 오랫동안 고객의 목소리 들으면서 버티면서 내 철학을 버티면서 내 철학을 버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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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는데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내가 아, 이건 바꿔야 될 때가 오겠구나라는 깨달음이 올 때가 올 거예요. 그때 바꾸는 거예요. 그냥 단지 고객의 얘기만 듣고 왔다 갔다 하면 포르노로 갈 거고. 예. 자, 그런 그 프라이머 같은 경우도 어쨌든 우리가 스텔스 창업 멘토링 같은 경우도 내가 한 삼 년 넘게 생각하다가 할까 말까, 이걸 해야 되나, 이걸 더 해야 되나, 일을 벌려야 되나, 막 혼자서 생각을 꾸준히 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어떤 계기도 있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 때 아, 이제는 이걸 해야 될 때가 왔구나. 아, 와서 시작했고 지금 이제 칠 회째 하고 있는데 그 성과가 되게 좋거든요. 스텔스 창업 멘토링을 통해서도 좋은 팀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는 것처럼 창업자들이 그런 점에서는 조금 보수적일 필요는 있어요. 자기 철학을 가지고 오래 생각하고 버티고 고객 얘기를 듣고. 근데 고객 얘기를 듣는다는 말 자체는 들으라는 의미도 있지만 계속 얘기지만 질문할 필요가 있어요. 그거의 원 의미가 있고 왜 이런 걸 요구하는지, 왜 이 제품을 요구하는 건지. 그러니까 질문을 통해서 계속 들으면 청기가 보일 거예요.
근데 사실 이제 그런 똑같은 제품이 있어도 어, 아까 얘기했듯이 타겟 고객과 타겟 고객의 그 context가 다르면 다른 제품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예를 책에도 썼지만 코카콜라랑 펩시콜라가 다른 제품이다. 그렇게 봐야 돼요. 코카콜라는 코카콜라 클래식, 펩시콜라는 펩시 New Generation. 그래서 고객이 주는 가치가 완전히 달라. 코카콜라를 먹는 사람들은 옛날의 추억이라는 가치를 얻어요. 물론 시원함도 뭐 있지만 펩시는 활력, 동력, 젊음 이런 가치를 줘요. 다른 제품이야. 그래서 그 경쟁이 아니에요. 코카콜라와 펩시콜라는 경쟁하지 않아요. 우리가 막 호사가들이, 애널리스트들이 막 경쟁이라고 막 쓰고 막 이렇게 해서 누가 뭐 얼마 팔았냐 저런 팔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경쟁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뭐 코카콜라, 펩시콜라 둘 다 뭐 안 들어가서 모르지만 그냥 자기 고객과 전쟁하고 있는 거지 코카콜라는 전쟁하는 게 아니에요. 코카콜라는 펩시콜라는 전쟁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고객하고 전쟁하는 거지. 물론 영업사원들, 말단 영업사원들은 막 가서 막 싸움이 있겠지만 이제 그렇지만 사실은 경영의 관점에서 보면 그냥 자기 고객과 싸움하는 거야. 자기 고객 클리어하면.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우리 고객이 분명하고 우리 고객의 니즈랑 그 context가 분명하면. 그 직원들에 대해서는 리더가 이게 원칙이냐 변화무쌍이냐 아, 보다는 직원들이 예측 가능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예측 가능하면 변화무쌍해도 그래도 직원들이 덜 힘들고 덜 괴로워요. 예측 불가능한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직원들한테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예측 가능하다는 게 어떤 면에서는 원칙을 지키는 게 조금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어떤 자기 업무를 정해주면 그 업무 범위, 카테고리 범위에 벗어나는 일은 가능하면 안 시키려고 노력하는 거. 그러면 이제 담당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 업무를 어, 하, 앞으로 계속 하겠구나라는 예측이 됐는데 갑자기 딴 일을 시키면 예측 불가능한 일이 자꾸 생기면 이제 힘들어지는 것 같으니까 이제 씨이오가 자기 회사의 조직과 회사의 방향을 잘 정의한 후에 거기에 적합한 그 핵심 업무를 잘 디자인해 놓는 것. 잘 디자인해서 업무 역할을 잘 나눠 놔서 예측 가능하게 그래서 한 사람한테 어떤 일을 맡겼을 때 그 사람이 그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오래 꾸준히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난 되게 중요한, 업무 디자이너가 돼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그렇게 하면 씨이오가 좀 힘들어요. 그 사각지대 일을 설거지를 내가 해야 되거든. 근데 그거를 내가 견디면서도 이걸 일관성을 유지하는 거가 되게 그, 그 조직을 오랫동안 오래 직원들이 같이 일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